안녕하세요, 후암컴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시스템은 사케이 모니터를 사용하는 gaming 피씨를 한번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는 퍼스트 플레이어에서 나온 엠아이 팔 블랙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씨피유는 gaming에서는 역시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죠. AMD의 라이젠 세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를 사용하였습니다. 램은 클레버에서 나온 육천 씨엘 삼십 십육 기가바이트 두 개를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에스엠 팔오공 엑스 이 테라바이트, 메인보드는 엠에스아이의 비 육오공 토마호크, 쿨러는 아틱의 리퀴드 프리저 쓰리 삼육공 에이알지비 블랙입니다. 그리고 파워는 스컬스에서 나온 천 와트 파워, 그래픽카드는 조텍의 사공팔공 슈퍼 트리니티 블랙을 사용하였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시스템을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저는 흰색 알지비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여서 이렇게 세팅을 해드렸고, 따로 손님이 원하는 취향에 따라서 골라서 선택을 하실 수 있게 다 세팅은 해드렸습니다. 뒷면의 선정리는 추가로 하드디스크를 하나 더 다신다고 하셔서 이렇게 선은 미리 빼놓았고, 이제 하드디스크를 가져오시면은 따로 장착을 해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